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평범한 하루를 특별하게 만드는 삶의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특별한 순간을 발견하고 소중한 가치를 만들어가는 방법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볼까요? 행복은 습관이다. 그러니 행복한 습관을 길러라. 링컨의 말처럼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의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침에 일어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리는 습관, 하루에 한 번 자신을 칭찬하는 습관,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습관, 이 작은 행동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마법을 부립니다. 웹 검색 결과에서도 다양한 방법들이 제시되었죠. 아침 시간을 특별하게 만들기, 소중한 사람들과 시간을 나누기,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기 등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나를 사랑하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미래는 현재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에 달려있다. 마하트마 간디의 말처럼 우리의 미래는 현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우리의 삶 전체를 결정짓는다는 것이죠. 작은 변화를 시도하고 새로운 도전을 즐기세요. 매일 같은 길 대신 새로운 루트로 출근하거나 동네의 새로운 카페를 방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의 감정에 집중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불편한 마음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어떻게 사라지는지 관찰하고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되뇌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유머 감각을 잃지 않고 웃을 일을 만들어가는 것도 삶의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가장 큰 영광은 결코 넘어지지 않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데 있다. 넬슨 만델라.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용기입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더욱 강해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공감하고 소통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실천해 보세요. 평범한 하루가 특별한 하루로 바뀌고 특별한 하루들이 모여 놀라운 인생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항상 행복과 기쁨으로 가득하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